뇌가 멈췄을 때 나는 천국을 보았다. 신경외과 의사 이븐 알렉산더의 증언. 만약 뇌가 완전히 멈춘 상태에서 의식이 존재한다면 우리는 죽음 이후의 세계를 다시 생각해야 할지도 모릅니다. 이 이야기는 한 신경외과 의사의 실제 경험에서 시작됩니다. 이븐 알렉산더 박사. 이븐 알렉산더 박사는 미국 듀크 의대를 졸업하고 하버드 의과대학 등에서 오랜 기간 신경외과 진료와 교육에 몸담았으며 수천 건의 임상 경험과 다수의 저서를 가진 뇌신경외과 분야의 전문의이며 이 분야의 세계적 권위자입니다.
그는 평생 의식은 뇌의 산물이라고 믿어왔습니다. 초자연적 체험을 과학적으로 부정하던 사람이었습니다. 2008년 그는 원인 불명의 세균성 뇌막염에 걸립니다. 뇌의 신피질은 심각하게 손상되었고 7일간 깊은 혼수 상태에 빠졌습니다. 의료진은 회복 가능성을 거의 포기합니다. 그러나 그 시간 알렉산더 박사는 믿을 수 없는 경험을 했다고 말합니다. 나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사랑과 평안의 세계에 있었습니다. 그는 빛으로 가득 찬 공간, 완전한 사랑과 환영, 그리고 너는 사랑받고 있다는 확신을 느꼈다고 기록합니다. 그곳에는 시간도 두려움도 없었습니다. 문제는 이것이었습니다. 그의 뇌는 의식을 만들어낼 수 없는 상태였다는 것. 내가 본 것을 환각으로 설명하기에는 뇌가 작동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이 경험은 그의 과학적 세계관을 완전히 뒤흔들어 놓았습니다.
그는 이후 천국의 증명이라는 책을 통해 자신의 체험을 공개합니다. 회의적인 과학자였던 그는 이제 이렇게 말합니다. 의식은 뇌를 초월해 존재합니다. 이 이야기는 믿음을 강요하지 않습니다. 다만 질문을 건집니다. 우리는 죽음 이후를 정말 다 이해하고 있는가? 뇌가 침묵했을 때 그는 오히려 가장 선명한 세계를 보았다고 말합니다.